대형마트 영업시간을 제한하는 게 부당하다는 서울고등법원의 판결이 나왔었죠.
지역에서도 같은 소송이 진행 중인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조미애 기자입니다.
서울고등법원이 대형마트들의 손을 들어준 건 대형마트는 점원 도움 없이 물건을 사는 곳으로 관련법에 규정돼 있는데 점원이 소비자의 구매에 도움을 주고 있어 대형마트로 볼 수 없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또 전통시장 보호 효과가 뚜렷하지 않고 오히려 대형마트 임대매장 운영자와 납품업자, 소비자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이 같은 판결 내용을 충북에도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 도내 대형마트들은 서울과 운영 방식이 같고 입점업체 등에 미치는 피해도 마찬가지라며 이번 판결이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번 판결처럼 우리 지역 마트에서도 그동안 납품하는 삼, 사십 퍼센트의 중소 영세상인들과 개인 사업자들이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반면 전통시장과 소상공인들은 의무 휴업일의 공익 달성 효과가 적지 않아 이번 판결을 그대로 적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매출이 이십 퍼센트 정도 신장이 되고 또 그 대형마트가 격주하는 그 날에는 그 시장 주변에 그 차들 때, 특히 주차장에 그 주차할 데가 없어서.
충북에서도 이미 여덟 개 대형마트사가 청주시 등을 상대로 소송을 낸 상태. 유사소송 사례를 지켜보며 몇 달째 재판을 중단했던 재판부도 조만간 공판을 재개할 예정이어서 이번 판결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